서경덕 성신여대 교양학부 교수가 이번에는 한복을 중국어 한푸로 소개한 미국 유명 패션지 보그에 항의 메일을 보냈다고 밝혔다. 서경덕 교수는 2월 11일 페이스북에 미국 잡지 보그가 공식 인스타그램에 한복 의상을 입은 중국인 모델 사진을 게재하고는 한푸로 소개했을 뿐 아니라 보그는 한푸는 한족이 통치하던 시대의 역사적 의복 중 하나라고 설명했다고 밝혔다. 서 교수에 따르면 특히 보그지 화보에 등장한 모델 쉬인, 샤인, 은 중국인 유튜버로 지난 2년 동안 한푸는 한복이 아니다. 역사를 존중하라. 한복은 한푸로부터 영향을 받았다. 혐오가 역사를 바꿀 수 없다 같은 영상을 올려온 장본인이다. 쉬인의 유튜브 팔로워는 3,700만 명이나 된다. 이에 서 교수는 패션지 보그의 세계적인 패션지에서 이번에 큰 오류를 범했다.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이지 한푸가 아니다. 영국 옥스퍼드 영어사전에서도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으로 소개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담긴 항의 메일을 보냈다고 전했다. 메일에는 이른 시일 내에 조처를 해달라는 항의뿐 아니라 한복 관련 영어 영상, 영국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올라있는 한복 설명자료도 담겼다. 서 교수는 한복의 역사에 관한 영어 영상을 첨부하니 잘 살펴본 후 최대한 이른 시일 내 조치를 취해달라고 보그지에 요청했다고 밝혔다. 앞서 보그는 공식 인스타그램에 한복 의상을 입은 중국인 모델 사진을 게재한 뒤 그 의상을 한푸로 소개하면서 한푸는 한족이 통치하던 시대의 역사적 의복 중 하나라고 설명한 바 있다. 서 교수는 그동안 중국의 한복 공정에 맞서 뉴욕 타임스퀘어에 있는 전광판에 한복을 올렸고 한복의 역사에 관한 영어 영상을 제작해 SNS에 배포해왔다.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막식 때 벌어진 한복 논란과 관련해 주한 중국 대사관이 문화약탈이 아니라는 입장을 내자 서 교수는 한국인들이 분노한 이유는 이번 올림픽 개막식에 등장한 한복 때문만은 아니다라며 이미 중국에서 지금까지 너무 많은 한복 공정을 펼쳐왔기 때문이라며 반박글을 올렸다. 강나연 콜론 내연 팽의 터프포스트 케야.